천연가스 팔월 선물 삼 불 오십일로 휴장에 들어갔습니다. 영 점 구구 퍼센트 마이너스 된 상황이고요. 오늘 삼 불 육십이에서 시작을 했는데 삼 불 오십일 대까지 지금 밀린 거죠. 뭐 많이 밀린 건 아닌데, 어, 양전에서 음전되고 왔다 갔다 하면서 결국은 음전으로 이제 끝이 났습니다. 오늘 런던장 때만 해도 상방 압력이 좀 강했는데요. 네, 저는 숏 진행하던 거 하나만 남겨놓고 정리를 다 했고 인버스도 일부 일단 정리를 했습니다. 휴장 들어가기 직전에 일단 한 것도 있고, 어, 물론 뭐 어디까지 내려올지는 모르죠. 많은 좀 마이너스 요인도 있고 또 일부는 또 플러스 요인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어, 장 초반까지만 해도 강세 보이다가 후반 들어서 약세 보이고 뭐 어느 정도 약보합세 이루면서 장이 끝났습니다. 어, 최근에 그 뭐 날씨에 따라서 막 그 좀 변동성이 있는데요. 뭐 이렇게 떨어진다는 얘기는 뭐 폭염 강도가 좀 약화된다는 말도 있고, 그리고 오늘 또 재고량이 조금 높게 나왔죠. 네, 많은 차이는 아니더라도, 어, 그리고 이제 뭐 가장 많이 하는 이티에프 상품 콜드나 보올 같은 경우에 또 선물 쪽에 또 롤오버 되고 하다 보면은 지금 사실 뭐 칠월 중순이지만 정확히 여긴 칠월 십칠일입니다. 예, 지금 팔월 선물 선 추정이 이제 구월 추정으로 바뀌고 뭐 하다 보면은 어 사실 물론 당장 현물가는 이제 지금 현재 날씨나 지금 상황에 따라서 움직이지만은 선물가는 앞으로 이제 미래의 가격이죠. 예, 그러다 보면은 어 사실 지금 현재 어, 이티에프 쪽 투자를 해도 어 이제 칠월 중순 넘어 쓰게 되면은 사실 뭐 가을의 가격을 이제 예견해서 가격이 맞춰지니까요. 조금 괴리감도 있겠죠. 어, 지금 뭐 어떻게 될지는 뭐 이번 주 이제 하루 남겨놓고 금요장. 네, 저는 하여튼 위에서 주로 숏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어, 주로 뭐 금년 들어서는 거의 대부분 단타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. 작년까지만 해도, 어, 보통 세 차례 걸쳐서 들어가거나 뭐 이런 걸 많이 했는데 그렇게 큰 뭐 어떤 수익 같은 걸 이루지 못해 가지고 그냥 제가 그냥 꾸준히 한 단타 위주로 그냥, 네, 그런 식으로 길게 끌어도 주간 매매 정도까지만, 네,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현재 삼 불 사십칠로 끝이 났고 네 시간 봉으로 보면 현재 위치, 뭐 그동안 계속 뭐 올라온 거 비하면은 오늘 뭐 마이너스 한 일 퍼센트도 채 안 되니까 사실 많이 떨어진 건 아니죠. 다만 이제 기대했던 거에 비해서, 어, 어저께 또 그저께 사이 계속적으로, 어, 재고 또 앞으로 폭염 이런 거 생각해서 조금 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, 어, 삼 불 하여튼 육십 대 터치하고서 지금 내려가는 상황이죠. 선물 같은 경우에. 어, 지금 현물도 삼 불 오십팔까지 가다가 삼 불 사십칠까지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, 열두 시간 봉으로 보죠. 네, 열두 시간 봉 현재 위치. 네. 삼십 분 봉으로 보면은 오늘 움직인 거 자세하게 나오죠. 런던장에서 계속 끌어올렸고, 그리고 뉴욕장 초반까지만 해도 어느 정도 보합세 이루다가 오후장 들어서 약세 보이면서 결국 요 지지라인에서 조금 아래로, 네, 휴장에 지금 들어갔습니다. 네, 오늘 보합세 나타낼 때만 해도 일단 뭐 폭염의 그런 기대보다, 어, 점차 이제 오후장으로 가면서 요 재고 공급량이 현실로 반영된 거죠. 네. 어, 물론 뭐 이제 칠월 중순인데, 어, 이제 팔월 들어가게 되면은 지금 칠월 이제 십칠일이면 내일 십팔 일, 그리고 한 주 지나면 칠월 말로 가는데, 도리어 뭐 팔월 달 들어가면 이제 허리케인 시즌이죠. 팔월, 구월 사이 특히. 그렇게 되면은 또 허리케인 오면은, 어, 어디에 영향을 미치냐에 따라서 가격이 또 변동성이 커지죠. 또 생산 라인 쪽을 건들면은 가격을 당연히 뛰게 할 거고, 또 수출 쪽을 건들면은 수출 시설이나 이런 쪽을 또 지장 주게 하면은 가격이 또 뚝뚝 떨어질 거고, 네, 이런 또 변동성 또 우리가 허리케인 시즌 때도 많이 볼 수가 있죠. 어쨌거나 천연가스는 다른 원자재에 비해서 이 변동성이 높으면서 투기성 종목이기 때문에 꼭 논리적으로 움직이지는 않습니다. 이제 제가 지켜보니까 원유에 비해서 너무 터무니없이 올릴 때도 있고 또 터무니없이 내릴 때도 있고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, 그러다 보니까 결국 단타 위주로 할 수밖에 없게 되는 종목인 것 같습니다. 뭐 개인적으로는요. 물론 뭐 하시는 분들 따라서는 뭐 계절성이 강하니까 아주 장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도 있지만은, 그게 이제 이티에프나 이티엔은 가능해도 이 선물 쪽은 롤오버 때문에 조금 힘들죠. 네, 힘들, 조금 힘든 게 아니고 사실 뭐 몇 달씩 한다는 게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주로 이티에프 쪽하고 또 현물 쪽, 뭐 이쪽에 조금 이제 투자를 하는 편인데, 어, 하여튼 이 천연가스, 네, 오늘 좀 약세 보이면서 이제 휴장에 들어간 상황입니다.